안녕하세요. 도읽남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이고요. 오전 11시 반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주 6월 24일 한 주도 시작이 되었는데요. 자, 이번 주에도 급등 싸줄 종목을 통해서 수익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 실시간 포트폴리오 먼저 체크하도록 할게요. 자, 위쪽부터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메탈, 온톨로지 가스, 스트라이크 세타 PL까지 전부 수익 중인데요. 자, 이러한 종목들은 제가 365일 직접 운영하고 있는 도읽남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의 현재 실시간 수익률들인데요. 지난달 5억 원으로 시작한 제 계좌의 잔고는 어느새 10억을 넘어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데요. 자, 아무런 제약 없이 무료로 들어올 수 있는 정보방에 들어오셨다면 계좌의 앞자리만이라도 아마 바뀌셨을 겁니다. 자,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언제든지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하시니까요. 자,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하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노려볼 급등 종목은 바로 이 니어 프로토콜 가지고 왔는데요. 자, 올해 들어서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갔던 종목인데요. 이번에도 기가 막힌 수익 타점이 나오면서 영상을 통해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3월에 막대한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위쪽 매물대인 1,500원을 돌파하는 폭등이 나와주었는데요. 자, 이후에 횡보를 보여주다가 4월 중순경이죠. 다시금 아래쪽 매물대인 6,150원까지 하락을 하는 듯 했지만 다시금 위쪽 매물대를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와주었어요. 자, 이전 관점으로는 제가 아래쪽에서 이렇게 대각선, 추세선 그어드리면서 이 ascending triangle을 통해서 꾸준하게 수익을 챙겨드렸는데요. 자, 지금은 다른 관점을 한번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잘 보시게 되면은 최근 조정으로 인해서 200일선 아래쪽까지 가격이 내려오긴 했지만 다시금 200일선 위쪽으로 반등이 나와준 모습이고요. 자, 이로써 알 수 있는 점은 어떤 게 있냐? 이 세력들이 다시금 가격을 위쪽으로 끌어올리려고 하는 것을 최근 캔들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니어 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무려 8조 원 가까이 달하는 대형 알트코인인데요. 자, 이런 대형 알트코인들의 경우 이 정도 거래량으로 인해서 차트가 움직였다라고 하는 것은 절대로 개미들만의 물량으로는 이러한 차트가 만들어질 수가 없습니다. 자, 절대적으로 이 기관이라든지 소위 세력이라고 하는 대형 투자자들, 이런 대형 자금들이 꾸준하게 매수되고 매도돼야지만 나타날 수 있는 차트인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200일선의 완벽한 지지를 받아주며 이 반등을 하고 있는 지금의 자리가 매우 중요한 겁니다. 자, 현재 굉장히 많은 매물대가 지금 아래쪽에 있는 부분보다는 위쪽 매물대에 몰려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아래쪽에 있는 가격에서 다시금 차익 실현 또는 이 추가 폭등을 위해서 이 1,500원 매물대까지 상승을 한 번 더 만들어줄 겁니다. 자, 그래서 저희와 같은 개미들은 이 세력의 움직임을 따라서 지금부터 꾸준히 매집을 해 나갈 예정이고요. 자, 그렇게 되면 1,500원 다음 주요 매물대까지 단기적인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이후에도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만 7월과 8월 달에 본격적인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이 되면 이 1,500원으로 넘어서는 까지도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 있는 기회의 매수점이 되는 거죠. 자, 이러한 철저한 근거와 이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 실시간 영상 통해서 증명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혼자서 투자하시느라 지금 실시간 대응 못하셔서 계속 마이너스 보시는 분들, 또는 물려있는 종목이 많으신 분들은 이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100% 무료로 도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분명한 점은 앞으로의 여러분들 이 투자에 있어서 절대로 손해되지 않고요. 엄청난 도움 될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이 니어 프로토콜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코인은 도읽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